행복이란 아주 작은 순간에 머무는 것. 열아홉 봄 은미의 편지. 안녕, 누군가에게 닿을지도 모르는 이 밤의 편지. 나는 은미라고 해. 열아홉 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는 그저 평범한 소녀야. 책상 위에 펼쳐진 문제집, 달력 위에 빨간 펜으로 써놓은 모의고사 날짜, 가끔 무심코 흘려보는 거울 속 낯선 내 표정. 그 속에서 나는 조금씩 어른이라는 단어에 가까워지고 있어. 하지만 말이야, 그 어른이라는 게 꼭 대단한 뭔가일까? 나는 아직도 엄마 품이 그립고 밤이면 혼자 울기도 하고 작은 바람에도 흔들리는 마음을 가진 열아홉일 뿐인데, 그래도 문득문득 이 삶 속에서 작지만 반짝이는 행복들을 발견하곤 해. 어떤 날은 너무 사소해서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는 순간들이 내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줘. 오늘은 그 조용한 순간들을 하나씩 꺼내어 너에게 들려주고 싶어. 혹시 너도 그런 행복을 놓치고 있다면 은미의 편지가 너의 마음에 작은 불빛이 되길 바라며 이야기를 시작할게. 일. 혼자 남은 교실, 창밖으로 스며든 노을. 수업이 끝나고 아이들이 다 떠난 교실. 나는 혼자 칠판 앞에 앉아 조용히 문제집을 펴고 있었어. 창밖으로 서서히 노을이 지고 있었지. 햇살은 점점 붉어졌고 창문 너머 나무 그림자가 교실 바닥에 길게 드리워졌어. 그 순간 세상은 멈춘 듯 조용했고 나는 그 고요 속에서 마음이 몽글몽글해졌어. 누군가에겐 별것 아닐지 몰라도 그 조용한 교실, 따뜻한 노을빛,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나는 나 자신과 조금 더 가까워졌어. 행복은 누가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천천히 스며드는 것이구나 생각했지. 이. 버스 창가에 앉아 이어폰 속 작은 우주. 학원 수업이 끝난 늦은 밤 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창가 자리에 앉아 익숙한 노래를 재생했어. 창밖에는 어두운 거리와 가끔씩 스치는 가로등 불빛, 이어폰 속에서는 잔잔한 피아노 선율이 흐르고 있었지. 그 순간 나는 어쩐지 내가 세상과 동떨어진 작은 우주 속에 있는 기분이었어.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내 감정 하나하나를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 그건 나에게 가장 진실한 순간이었어. 삼. 엄마의 손끝에서 느껴지는 온기. 어느 날 갑자기 열이 났어. 몸이 으슬으슬 떨리고 눈은 제대로 뜰 수 없었지. 그날 밤 엄마는 말없이 내 이마를 짚고 물수건을 조심스레 바꿔주셨어. 그 손끝이 너무 따뜻해서 눈물이 날 뻔했어. 열아홉이 되었지만 나는 여전히 누군가의 딸이었고 엄마의 품에서 가장 안전하다는 걸 다시 느꼈지. 행복은 어쩌면 누군가의 손끝에서 전해지는 말 없는 사랑일지도 몰라. 사. 혼잣말처럼 꺼낸 괜찮아 한마디. 모의고사에서 또다시 기대 이하의 점수를 받았을 때 나는 책상에 얼굴을 묻고 울었어. 그런데 그때 나도 모르게 입 밖으로 나왔던 말. 괜찮아, 은미야. 지금까지도 잘 버텼잖아.
괜찮아. 그 말 한마디가 세상 어떤 위로보다 따뜻했어. 누구보다 날 잘 아는 건 결국 나 자신이구나. 그걸 처음으로 깨달았던 날이야. 오. 친구의 눈빛 속에서 느낀 진심. 친구 수진이는 말수가 많지 않아. 하지만 내 상태가 안 좋은 날이면 말없이 음료수를 건네거나 하굣길에 묵묵히 옆에 있어줘. 어느 날 내가 말했어. 넌 왜 아무 말도 안 해? 그랬더니 수진이가 작게 웃으며 그러더라. 가끔은 그냥 곁에 있는 게 제일 큰 위로잖아. 그 말에 눈물이 났어. 나는 그동안 말로만 다가가려 했던 것 같아. 행복은 때로 아무 말 없이 같은 공간을 함께 해주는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것. 육. 서점에서 만난 오래된 시집. 주말 오후 혼자 시내에 나갔어. 사람들이 북적이는 대형 서점 한쪽 구석 시집 코너에서 낡은 표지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 너는 나의 문장이다. 라는 제목이었지. 몇 페이지 넘겨보다가 그 자리에 주저앉아 읽기 시작했어. 누군가의 하루가 너로 인해 다정해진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해. 그 문장을 읽고 나는 오래도록 책을 품에 안고 있었어. 책 한 권이 전해주는 다정함. 그게 그날의 나를 살렸어. 칠. 아무도 없는 밤 나만의 별자리 찾기. 시험을 망치고 혼자 지붕에 올라갔어. 서울 하늘엔 별이 잘 안 보이지만 그날은 몇 개의 별이 반짝이고 있었어. 나는 핸드폰 플래시도 끄고 조용히 하늘을 바라봤어. 그 순간 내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하지만 그 작음 속에서도 얼마나 소중한지를 처음으로 느꼈어. 행복은 별처럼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내 시선을 올려다볼 용기에 있었어. 팔. 꿈을 처음 말해본 날. 입시 설명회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 아빠가 물었어. 넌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니? 나는 망설이다가 말했어. 누군가의 마음을 울리는 글을 쓰는 사람이요. 아빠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그게 너무 고마웠어. 그날 밤 나는 오랜만에 일기장에 이런 문장을 썼어. 오늘 나는 처음으로 내 꿈을 누군가에게 말했어요. 그게 얼마나 큰 용기였는지 누군가는 모르겠지만 나는 알아. 에필로그. 작은 순간들로 이루어진 나의 열아홉. 열아홉의 나는 매일 흔들리고 매일 두렵고 매일 외롭지만 그 모든 사이사이에 조용한 행복들이 숨쉬고 있어. 노을 한 조각, 엄마의 손끝, 친구의 눈빛, 책 속의 문장, 그리고 나 스스로를 위로한 말 한마디. 그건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나만의 순간들이야. 행복이란 아주 작고 사소해서 눈을 감으면 사라질 것 같지만 오히려 그런 순간들이 내 삶을 가장 단단하게 만들어줘. 이 편지를 읽고 있는 너에게 말하고 싶어. 너는 지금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 그리고 잊지 마.
행복은 아주 작은 순간에 고요히 머물러 있다는 걸. 그러니 그 순간을 놓치지 마. 우리 서툴고 여린 이 계절을 조금 더 다정하게 지나가자. 열아홉 은미가 너에게 보내는 봄날의 편지.